저 N년차 패션 유튜버 접습니다. 브랜드 택, 계급장 다 떼고 10,000원? 8,900원? 못 보겠어요. 오! 어쩐지 감동이 있더라고요. 정말 솔직히 비싸요. <laughs> 안 산다. 안 산다. 진짜 반전이다. 와, 인정. 제가 뽑은 1등 자켓은 바로 안녕하세요. 에이프롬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수많은 패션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떤 제품은 굉장히 저가인데도 품질이며 핏이며 아주 마음에 쏙 들고, 또 반대로 어떤 제품은 분명히 비싸서 기대를 했는데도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좀 아쉬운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전부 브랜드 택, 계급장 다 떼고 제품만 봤을 때 어떤 게 제일 좋은지 1등 제품을 한번 가려보려고 합니다. 바로 블라인드 리뷰! 그 첫 번째로 오늘은 1등 블랙 자켓 뽑아볼 거고요. 저에게 제품 정보, 브랜드 정보 전혀 공유 없이 피디님들께서 5가지 아이템 직접 서치부터 주문, 촬영, 세팅까지 준비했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맹세코 저는 단 한 개의 제품도 미리 들은 적도 본 적도 없는 오늘 완전 생초면으로 리뷰를 해볼 거고요. 그럼 바로 가볼까요?
자, 에이프롬님은 안대를 착용해주세요.
너무 떨린다. 와 있는 거야? 와 있구나.
이제 안대를 벗어주세요.
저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. 그러면 오늘 주인공들 공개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우와! 5개의 자켓이 지금 도착했는데요. 네, 택을 다 가려놨기 때문에 지금 뭐가 뭔지 모르고요. 벌써 느낌이 옵니다. 자, 그럼 블라인드 리뷰 시작해볼게요. ROUND 1, 만져보기. 자켓이라면 원단 퀄리티를 빼놓을 수 없죠. 핏이 심플하고 그냥 단순해 보여도 소재가 좋으면 그 룩이 뭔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. 네, 한번 하나씩 만져보겠습니다. 얘는 뭔가 거칠거칠한 폴리 소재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어깨 패드도 얇게 잘 들어가 있고 소재가 엄청 고급지진 않거든요. 뭔가 가성비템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. 두 번째 거. 얘 왠지 좋은 것 같다. 이거 좋다. 이거 느낌 온다. 폴리 소재인데 또 그 특유의 약간 윤기가 있는 폴리 뭔지 아시죠? 근데 얘 꽤 괜찮은데? 얘도 어깨 패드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얘는 일단 전 합격. 이 세 번째 친구도 얘도 괜찮은 것 같은데? 다 괜찮은 거 아니야? 폴리 소재이긴 한데요. 얘는 막 야들야들한 느낌이라기보다 탄탄한 소재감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제품. 와, 진짜 이렇게 다 가리니까 모르겠다. 얘도 괜찮아 보이는데? 손이 뭔가 이상한가? 세 번째랑 네 번째가 소재가 비슷해요. 근데 이 네 번째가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자켓 중에서는 가장 도톰합니다. 두께감이 확실히 있어 보이는 느낌이고 가장 탄탄한 느낌이어서 입었을 때도 왠지 좀 핏이 예쁠 것 같고, 이거 저렴이다. 1, 2, 3, 4, 5 다 만져봤는데 촉감만으로 비교를 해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다섯 번째 제품은 원단 퀄리티가 낮아요. 낮습니다. 저렴이의 필이 오거든요. 지금 느낌이. 각이 안 살아요. 희마리가 진짜 없는 소재거든요. 자켓 특유의 광도 별로 안 나는 것 같고 소재가 힘이 없으니까 이거 봐봐요. 카라도 안 접혀 있어. 카라도 뭔가 붕붕 떠있는 느낌이고 얘는 조금 걱정인데? 저는 일단 3번, 4번이 촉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뽑았습니다. 제가 뽑은 라운드 1의 승자. 촉감 1등은 바로 네 번째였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 2, 3, 4번이 좀 괜찮긴 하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네 번째를 뽑은 이유는 가장 이 소재만으로도 탄탄함이 살아있거든요. 그리고 만졌을 때에도 일단 달라요. 내구성이 가장 괜찮아 보이는 원단인 것 같습니다. ROUND 2 살펴보기. 단추 부분에 실밥 튀어나와 있다거나 소매 마감 깔끔하지 않거나 그러면 괜히 완성도도 안 좋아 보이고 아쉽겠죠. 이 마감 이슈를 꼼꼼히 봐야 하는데 제가 아주 매의 눈으로 소매 끝까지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부터. 얘는 일단 단추가 블랙 컬러에다가 화이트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좀 배색 포인트가 되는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는 블랙 자켓은 좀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. 블랙 자켓은 깔끔한 맛에 입어야 하는데 눈에 조금 거슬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엔. 두 번째 제품 어디 보자. 그래, 제가 딱 말한 게 이거였어요. 깔끔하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잖아요. 그냥 입었을 때 눈에 띄지도 않고 전반적으로 얘도 마감 괜찮은데요? 저렴이는 아닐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뒷부분에 이 슬릿 부분 있죠. 얘를 나중에 이제 입을 때 트는 건데 이렇게 세심하게 했다는 것은 저렴이는 아닐 것 같다. 세 번째 제품. 일단 저는 이 제품 디테일 너무 예뻐요. 이 주머니부터 그냥 단순히 플랩 스타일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디자이너 브랜드 필이거든요. 지금 이거. 이 카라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날이 살아있죠. 정말 사소하지만 또 은근히 포인트. 그래서 입었을 때 왠지 좀 엣지 있어 보이고 멋져 보이는 느낌이 있을 것 같고요. 얘는 디테일 마감 너무 훌륭한데요? 아주 깔끔해. 제 예상 이거 20만 원 이상 할 것 같다. 네 번째 자켓 디테일. 얘도 깔끔해. 이렇게 앞부분에 이 핀턱 잡혀있는 거 보이죠? 감각적이야. 이게 뭐라고 감각적이지? 마감도 아주 깔끔하고요. 단추도 깔끔한데 아주? 정말 사소할 수 있는데 이 슬릿 부분에 마감이 조금 아쉽거든요. 근데 암홀 부분이 진짜 깔끔하다 얘는. 그래도 이 정도면 전반적으로 아주 준수하다. 어디 보자. 이 친구는 <laughs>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문제가 좀 있어요. 주머니에 실밥 튀어나온 거 난리 났고요. 지금 쪼꼬의 필수. 얘는 난리인데? 이 소매 부분도 지금 라인이 딱 각이 예쁘게 잡혀있는 게 아니라 마감 라인이 깔끔하지 않아가지고 다림질을 한 건데도 뭔가 주름이 잡히고 특히 뒤가 문제예요. 라인을 잘못 딴 것 같아요, 이 제품. 보이시나요, 이런 거? 난 이거 입기 싫어. <laughs> 너무 심한 말인가? 난 이거 안 입어. 헉! 이거 봐. 아, 심각하다 진짜. 이거 원래 디자인이 이런가요 혹시? 이걸 샀다니. 이렇게 울면 안 되는데. 자켓에 멋이 없잖아요. 밑단도 와, 완성도가 너무 아쉬워요. 라운드 2의 승자는요, 두구두구 디테일 1등은 바로 세 번째 제품이었습니다. 정말 세심하고 감각적이거든요. 전반적으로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는 아주 깔끔한 디테일이 좋았어요. 이거 사고 싶다 진짜. 라운드 3 입어보기. 제가 영상을 또 많이 찍어봤지만 입었을 때 실제로 예쁘면 또 커버가 돼요. 이번에 제가 한번 입어보면서 핏이 어떤지 확인해보려고 합니다. 하나씩 입어볼게요. 첫 번째 자켓 입고 왔고요. 제품만 봤을 때보다 입었을 때가 오히려 더 일반적인 느낌이에요. 제가 느끼기에 막 너무 예쁘다도 아니고 정말 무난한 스탠다드 핏 자켓 느낌이고요. 이 어깨 라인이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자연스럽게 막 꾸민 듯한 자켓 느낌이라기보다 툭툭 걸치기 좋은 자켓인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이걸 입고 보니까 스트라이프 안감이 있더라고요. 뭐야, 숨어 있었어. 몰랐잖아. 패턴 들어가 있는 안감이다 보니까 좀 더 있어 보이는 느낌도 있네요. 오, 얘 퀄리티 괜찮은데? 핏도 무난하고 깔끔. 또 뒷모습도 깔끔하죠. 이 뒷판도 아주 깔끔해 보이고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좋은 것 같아서 예상 가격 한 뭐 89,000원 정도? 이지 않을까? 두 번째 입고 왔습니다. 얘는 입자마자 일단 제 취향 에이프롬 핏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자켓이라 함은 좀 멋져 보이고 있어 보이는 그 느낌 뭔지 아시죠? 근데 첫 번째 제품에서는 무난하다, 정갈하다의 감성이었는데 얘는 힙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? 또 제가 딱 좋아하는 세미 오버핏. 그냥 툭 걸친 건데도 뭔가 쿨한 무드가 있는 것 같아요. 무게감이 엄청 가볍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많이 얇아요. 거의 린넨 수준인 것 같거든요. 피디님 보기엔 어때요? 딱 봤을 때 뭔가 저에게 어울리는 것도 이거지 않나요?
앞에 거는 살짝 애매해요. 길이가 소매나. 근데 아연님한테 이게 훨씬 잘 어울린다.
맞아요. 저는 자켓을 입었을 때 보통은 풀고 입는단 말이죠. 정말 툭 걸쳐도 아주 깔쌈하게 마무리되는 느낌? 얘 예쁜데? 가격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. 75,000원에서 85,000원. 아, 제가 부른 가격 어때요?
유사해요.
어? 유사해? 역시 나의 안목. 세 번째 아이템. 얘는 입자마자 너무 예쁩니다. 퀄리티 너무 괜찮고 아무리 생각해도 핏도 너무 완벽하고 화면 속에 제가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. 아, 그리고 이게 어깨 핏 너무 예쁘다. 1, 2번 제품은 좀 자연스럽게 좀 내려오는 그런 핏이었다면 얘는 자신감 있어 보이는 느낌. 그리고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안감의 퀄리티가 완전 다릅니다. 입은 나는 산뜻한데 이게 보여지기에는 굉장히 무게 있어 보이는, 전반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다 보니까 왠지 성공한 사람이 입는 자켓 그런 기분이 들게 합니다. 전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아, 근데 비쌀 것 같아요. 아무리 못해도 19만 원. 어? 왜요? 왜요? 어때요?
아무리 못해도 19만 원?
네, 최소 19만 원일 것 같아요.
오, 이대로 괜찮은가?
뭐지 저 표현?
<laughs>
진짜? 나 잘못 보고 있나? 끝까지 가보자고요. 네 번째 자켓. 얘는 제가 입어보고 뭔가 느낌이 왔어요. 이거 SPA 브랜드 거야. SPA 브랜드 거야. 나 똥쪽이야? <laughs> 피디님 표정 보니까 SPA 아닌가 봐요, 여러분. N년차 패션 유튜버 접습니다.
왜 SPA 브랜드라고 생각하셨어요?
SPA 브랜드에서 나오는 핏인 것 같아요. 취향 안 타는 아주 베이직한, 제가 입었던 제품 중에 가장 무게감이 있어요. 근데 막 무거운 게 아니고 되게 안정감 있게 핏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결코 저렴이는 아닐 것 같습니다. 뒷모습도 깔끔하고 딱 스탠다드한 느낌이잖아요. 이런 거 한 벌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오랫동안 뽕 뽑기 좋은.
그래서 얼마일 것 같아요?
18만 원은 하지 않을까? 18만 원은 그래 좀 싼 것 같아. 진짜 솔직히 <laughs> 30만 원 넘는다? 다섯 번째 아이템. 입으니까 더 별로예요. 제가 특히 킹받는 부분은 이 카라입니다. 예쁜 제품들은요, 이렇게 카라가 정갈하게 접혀 있어요. 얘는 그냥 접은 시늉만 냈어요. 봐봐요. 여기 둥둥 떠 보이는 이게 굉장히 너무 없어 보이고 이 실루엣 라인이 깔끔하지가 못해요. 약간 자글자글한 거 지금 보이나요? 박음질 선을 단단히 잘못 잡아서 지금 이건. 제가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<laughs> 저 똑바로 있는데 양옆이 다르게 떨어지지 않나요? 잘못된 거 맞죠?
잘못된 것 같아요.
<laughs>
약간 비대칭이에요.
그죠? 이회진? 그래도 원단 값은 나와야 되니까 제 예상 10,000원? 8,900원? 완전 저렴이 직구 느낌이에요. 저희 피디님들 중에 제품 정보를 모르는 분도 계신데 어떤가요? 얼마면 사겠다 이거?
10,000원도 안 주고 살 것 같은데.
5,000원이면 산다? 3,000원!
이따 사볼게요.
<laughs> 와, 이 주머니도 진짜 별로다. 비닐봉다리예요 거의. 만져보실래요 누구?
커피를 사 드실래요? 아니면 그 옷을 사실래요?
커피가 더 이득이다! 자, 그래서 라운드 3의 승자를 또 가려봐야죠. 자켓 핏 1등 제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세 번째 제품이었습니다. 입자마자 세련된 핏으로 완성되고 나의 모습이 되게 멋져 보이면서 누가 입어도 예쁠 핏이었어요. 제품만 보는 것보다 입는 게 더 예쁘기도 했습니다. 이 제품이 라운드 3의 승자였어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블랙 자켓 블라인드 리뷰를 찍어봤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품부터.
자, 첫 번째 제품 산다 만다.
퀄리티 괜찮긴 한데요. 안 산다! 진짜 전반적으로 준수했거든요. 입었을 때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. 얘는 조금 정장핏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제 취향이 아니어서 패스.
두 번째 제품 산다 만다.
얘는 산다! 역시 핏이 모든 걸 커버한다고 하잖아요. 이 자켓에서 오는 그 쿨한 무드가 제가 좋아하는 그런 취향이었어요. 가성비의 느낌도 옵니다. 그래서 산다!
세 번째 제품 산다 만다.
사고 싶다! 사고 싶다고 하는 이유는 고가일 것 같아요. 가성비가 맞다고 본다면 사고 싶어요. 저는 이 제품이 너무 예뻐요. 블랙 자켓을 딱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한다면 얘를 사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네 번째.
산다 만다.
아, 고민되네. 얘랑 너무 비슷한 느낌인가? 비슷한 느낌이란 말이야. 그래, 산다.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휘뚤마뚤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뽕뽑템으로 딱 좋을 것 같고 저는 만족했습니다. <laughs> 뭐 <laughs> 안 살래요.
산다 만다.
이거는 퀄리티도 아쉽고 원단도 아쉽고 마감도 아쉽고 디테일도 아쉽고 핏도 안 예뻤어요. 정체를 알 수 없지만 얘는 진짜 아니에요. 안 산다! 안 산다! 안 산다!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다 입어봤잖아요. 제가 뽑은 최종 1등 자켓은 바로 3번입니다. 오!
다른 자켓에는 없는 고급스러움이 이 자켓은 있어요. 입었을 때도 되게 세련된 느낌이었고 블랙 자켓을 딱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저는 이 아이템 구매하겠습니다. 혹시 피디님들은 어떤 픽이 있었나요?
2번이 잘 어울리시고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스탠다드 핏.
피디님은요?
3번이 마음에 들어요. 오버핏 더 좋아해서.
아까 피디님 얘기처럼 제가 엄청 고민했던 건 2, 3번이었거든요. 근데 2번 자켓에는 고급스러움은 보이지 않긴 해요. 힙하고 쿨하고 이 3번 제품은 퀄리티가 완전 괜찮아요.
자, 이제 에이프롬님은 뒤를 돌아주세요. 반전이 좀 있었나요?
저 생각보다 저게 너무 비싸요.
아, 첫 번째 제품이 충격이다.
생각보다 충격인데.
다시 뒤를 돌아주세요.
못 보겠어요. <laughs> 어쩐지 감동이 있더라고요.
고급지진 않거든요.
어쩐지 컬 좋아.
고퀄 같진 않아요.
와. <laughs> 제 안목 봤죠? 나는 스파오 스타일인가 봐. 어? 시티브리즈 제품이에요? 저 여기 브랜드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, 다들? 뭔가요?
정가 기준 19만 원대고요.
아.
사실 할인 적용해서 10만 원 초반대에 구매했습니다.
와, 퀄리티 너무 괜찮다. 아, 쇼핑몰 제품이었어요, 이거? 진짜 반전이다. 와, 인정. 8만 원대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인데? 이건 뭐야? 테무, 아, 테무구나. 직구잖아요. 2만 원대예요. 비싸네.
2만 원 주고 산다 안 산다?
절대 안 산다. 아, 숙연해지네요. <laughs> 저 솔직히 이 제품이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제가 말하지 않았나요? 얘가 10만 원 후반인 줄 알았는데 지금 8만 원? 말도 안 돼요. 진짜 미친 가성비. 와, 오늘 블라인드 리뷰의 가장 큰 수확은 이 자켓인 것 같은데 가성비 1등 미뉴에트 진짜 강추합니다. 그리고 디테일과 핏을 좋아한다면 제가 블라인드 리뷰로 꼽은 1등 제품 시티브리즈가 또 굉장히 괜찮습니다. 아, 그래서 스파오도 진짜 반전이지 않아요? 예쁘지 않아요? 아니, 스파오가 자켓 맛집이었네요. 좋긴 한데 정말 솔직히 비싸요. <laughs> 그리고 테무는 그냥 치킨 사 먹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쭉 입어보니까 나온 결론, 블랙 자켓은 10만 원대 안에서 구매를 해도 충분히 예쁘다. 자, 이렇게 오늘 새로운 느낌의 콘텐츠를 기획해봤는데 재미있게 보셨나요? 또 궁금한 블라인드 리뷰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바이.